지난번 영상에서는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이 다르고 이로 인해서 그 이후의 프로세스가 달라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은 아드레날린, 노르에프린, 코르티졸, 도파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과 함께 DHEA라고 하는 호르몬도 같이 분비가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 스트레스 상황을 부정적으로 우리 생존에 위협이 되는 부정적인 상황으로 강렬하게 인식을 하게 되면 앞에 있는 전자 이 네 가지 호르몬이 배출되면서 우리는 투쟁도피 반응으로 우리 몸이 강렬하게 생존할 수 있는 힘을 주지만 이거가 자주 반복이 되면 우리 몸은 노화가 촉진되고 자율신경계나 면역력이 무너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대신에 이 상황을 도전 반응이고 내가 선택한 거고 내가 통제할 수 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 같은 스트레스 안에서도 DHEA 호르몬이 나오고 이것을 통해서 뇌의 가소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우리의 성격이나 생활 습관이 성장하는 패턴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 성격이 이미 돌아봤더니 선생님, 저는 자꾸만 이 상황이 책임과 역할, 부정적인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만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너무 많고요. 자꾸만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서 실패 경험을 너무 많이 하고 실패 경험 이후에 좌절감과 후회로만 감정이 더 크게 발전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죠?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 스트레스에 강해지는 성격으로 바뀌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스트레스에 강한 성격이 된다는 건 다시 말하면 내가 이 스트레스 상황을 내가 선택했다라고 인식하고 문제 상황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해서 통제할 수 있는 것을 맞추면서 집요하게 의지력을 발휘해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래서 결국은 성취감과 유능감을 느끼는 이 구조로 바뀌는 것을 말을 해요. 여러분들 모두 그렇게 되고 싶으시죠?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는요. 심장이 극도로 뛰는 유산소 운동을 하도록 저는 권해요. 왜 이 심장이 극도로 뛰는 유산소를 하느냐?
우리는 위기 상황에서 즉 어떻게 되나요? 심장이 막 뛰잖아요. 그런데 이런 위기 상황이 너무 자주 일어나면요, 조그만 상황에서도요, 뇌는 이것이 크게 자꾸만 인식을 하게 되고, 또한 내 심장은 작은 일에도 빨리빨리 뛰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내가 나의 뇌를 속이는 거죠. 즉, 운동을 격하게 한다고 해서 심장이 막 뛴다고 해서 이후에 어떤 부정적인 상황을 경험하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즉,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심장이 빨리 뛰었지만 나는 안전해. 이런 연결고리를 자꾸만 인식시켜주는 거예요. 이거를 나의 뇌에 각인시키는 거죠. 그래서 강렬한 유산소 운동을 한 이후에 땀이 나고 성취감이 느껴지고, 아, 내가 참 잘했다 오늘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하게 되면 실제로 심장이 뛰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나는 이 상황을 그렇게 크게 문제 상황으로 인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재밌죠? 두 번째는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내가 나의 생각이 어느 쪽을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인지행동 치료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지난 영상에도 얘기해놨고, 그게 궁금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링크를 따라서 한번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에서 보시면 내 생각과 나의 행동들을 보시면서 내가 문제 상황에서 통제 가능한 쪽에 초점을 맞추는지 아니면 자꾸 통제 불가능한 쪽에 초점을 맞추는지 선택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의도적으로 생각을 바꾸는 훈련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도 내가 스트레스에 강한 성격이 되는 것의 두 번째 방법입니다. 프리다이빙이나 요가 같은 운동도 사실은 내 이 스트레스 상황에 굉장히 내가 강해지게 만들어주는 운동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 두 가지 운동은요, 남들하고 경쟁하지 않고요. 되게 느리게 내가 나한테 초점을 맞추면서 매번 조금씩 조금씩 성취감을 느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1시간 동안 운동을 한다 그러면 그 안에서 아주 조금이지만 숨을 더 오래 참을 수 있다든지, 피닝이 약간 교정이 된다든지, 내가 원하는 자세가 된다든지, 이렇게 뭔가 어제보다는 조금씩 나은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강렬한 성취감보다는요, 매번 이렇게 작은 성취감을 자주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게 내가 스트레스에 강한 성격이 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 세 가지를 자주 하다 보면요, 원하는 스트레스에 강한 성격이 되고 똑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효율성과 결과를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의 정신건강과 육체적인 건강 모두 다 지킬 수 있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